국가유산청을 거론한 부분이 있어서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쭙겠습니다. 이 도시 계획에 대한 종합적인 이해가 부족하다. 또 여러 가치 중에서 한 가지에만 천착해서 어, 서울이 가는 도시 재창조의 길을 막아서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저희 국가유산청은 보존도 하지만은 현재 갖고 있는 유산에 대해서 지역 활성화, 활용 방안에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예들이 경주의 황리단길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발굴한 다음에 그것을 어, 저희들이 백이십억 이상 투입해서 지금 경주 황리단길이 생기, 생겼지 않습니까? 다시 말한다면 경복궁이든 지금 앞에 있는 모든 것들도 저희들이 관리하면서 활용하면서 K컬처도 이야기하고 또 지금도 그렇게 오는 세계인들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도와주는 그런 활용 방안도 저희들이 많이 하고 있고요. 세계유산 축제 같은 걸 통해 가지고도 저희들은 전국적으로 이것이 알려지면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방금 예, 이 기자님 말씀, 기자님 말씀하신 그 내용은 어, 사실 좀 유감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국가유산청이 하는 내용을 잘 모르는 그러한 그 이야기로 전 들리고요. 그렇다고 폄하했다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조금 잘 이해를 못했겠죠. 그러면 우리 국가유산청이 오로지 보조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들이 보조만 행정기관이라고 폄훼하는 점에 대해서는 사실 유감이고, 도시계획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해가 부족하다 하는 것 자체도 또한 과도하고 예민하다라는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 정말 사과해야 할 부분 같습니다. 저희 국가유산청 지금까지 과거의 어, 문화재청부터 과거의 문화재관리국부터 저희들이 국가를 위해서 유산을 보조한, 보존도 하지만은 그걸 통해서 적극 활용하는 일을 해오면서 국민과 함께 살아왔다 생각하고요. 제가 청장이 되면서 어, 과도하게 좀 우리가 규제가 되는 것을 우리를 많이 풀자 해서 지금 지난번에 보도했던 내용 같이 우리가 유물을 발굴하고 난 이후에도 건설 공사 가능하도록 저희들이 협의체를 구성하자고 먼저 이야기했었고, 촘촘하고 꼼꼼하게 우리는 유산지역을 선정할 것이다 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도시경관과 도시계획에 대해서도 충분히 저희들 다 고려하고 저희들이 있는 위원회들은 다 전문가들이 각 분야의 전문가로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전문가가 보존 전문가는 일부입니다. 대부분이 도시계획뿐만 아니라 환경보존, 과학적 다 하는 부분들이 다 들어와 있고, 이러한 저희들의 위원회가 지금 아홉 개 이상이 가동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일방적으로 이렇게 에, 국가유산청은 오로지 보존만 한다고 하시는 데에 대해서는 분명히 사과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어, 저희들이 예, 무슨 조화를 이루지 않고 오로지 뭐 한 가지만 집착한다, 찬착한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여기는 어, 국가유산에 대해서 어, 국가유산청이 잘 모르는 이야기고 어, 대한민국 서울의 심장이 가져야 할 도시 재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길을 막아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은 저희들은 서울 시민을 위한 것이고 국가의 미래를 위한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미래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쭉 진행온 상황에 대해서 이십 년 이상 했던 논의 사항을 어느 날 이십삼 년에 갑자기 번복하면서 국가유산청에 대해서는 이렇게 폄훼한다는 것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들은 어, 도시 재창조라든가 그다음에 에, 역보지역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저희들 국민 편에 서서 오백 미터라고 돼 있는 것도 서울시 입장, 서울시를 고려해서 도시에 대한 재개발이나 도시에 대한 계획을 고려해서 저희들은 백 미터로 낮췄고, 또 수도권에서도 주거지역이라든가 그다음에 상업지역이라든가 아파트 지역은 또 이백 미터 조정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충분히 같이 할 수 있는 도시 정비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또 저희들이 하는 일은 전 세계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비교해 가면서 우리나라 이 서울 도시가 얼마나 잘 발전해야 되는지, 서울 도시가 과연 이렇게 빽빽한 지역에 대해서 콘크리트 아파트를 짓고 상가 빌딩을 지어야 되는 건지, 왜 종묘 앞에는 다른 지역도 많이 있을 텐데, 예? 왜 종묘 앞에, 그리고 경복궁이나 창덕궁 종묘 앞에 지금도 세계인들 저렇게 많이 오는 그 곳인데 또 옆에 인사동도 있고 북촌도 있고 여러 군데 우리 역사 유적 지역도 많이 있는데 왜 이렇게 가운데만 빌딩 숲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그에 대해서 종합적 비교해 봤을 때 과연 서울시가 서울 시민에게 정말 콘크리트 같은 탄소를 물려줄 것인가, 정말 풍부한 산소를 물려주면서 미래를 위한 서울을 물려줄 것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